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앞에 보이는 케이블 타이입니다. 케이블 타이. 이렇게 네 제품이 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요것은 재사용이 가능한 케이블 타이. 요 세 제품은 재사용이 불가능한 케이블 타이, 일반 케이블 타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틀렸습니다. 요 두 제품은 재사용이 가능한 케이블 타이입니다. 그러나 맨 끝에 있는 요 제품은 재사용이 불가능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케이블타이, 일반 케이블 타이입니다. 묶을 수만 있고 풀 수는 없는 케이블 타이입니다. 그런데 모두 다 1,000원입니다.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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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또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1,000원에 15개, 1,000원에 30개, 1,000원에 30개, 1,000원에 50개. 그리고 재사용 불가능한 케이블타이 중에 컬러색이 있는데 컬러색은 30개에 1,000원입니다. 네. 이거 재사용이 가능한 케이블 타이와 똑같이 1,000원에 30개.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라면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타이 1,000원에 30개짜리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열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얼뜻 보면 이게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라는 게 티가 별로 안 나요. 자세히 보면 여기에 재사용 가능한 재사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을 보지 않고는 뭐야, 이거 똑같은데 뭐 하나는 30개고 하나는 50개네? 50개짜리 사야지? 이렇게 <laughs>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재사용 가능한 것과 재사용 가능하지 않은 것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는 지금 하얀색과 까만색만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가보니까. 그렇게 아시고 구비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을 가까이서 비치면서 또 묶어서 실질적으로 어떤 사용할 때 편리한지 바로 가까이서 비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보시면 130mm, 180mm, 200mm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뜯어서 이렇게 4개를 하나씩 꺼내놨습니다. 옆으로 밀어두고 이렇게 와서 설명을 드리면, 요 사용 범위 할 때 한 요런 것들은 한 요만큼이 사용을 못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곳은 그나마 처음부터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자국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집어넣으면 네, 딱딱 소리 나죠. 얼마 안 들어가서 바로, 바로 체결이 되네. 이렇게 물려요. 요 정도이고 요 정도가 없어요. 그래서 걸리지 않죠. 그런데 이만큼 들어가야 이제 걸렸네. 예, 이제 이 정도 들어가야 걸립니다. 그런데 요것과 차이점은 얘는 많이 안 들어가도 걸리죠. 그런 차이점은 있네. 이 정도이고 흰색도 마찬가지.
이렇게. 그 다음에 재사용 불가능한 케이블타이 200mm라고 되어 있는 거. 네, 이렇게. 거의 차이가 별로 없죠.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재사용 가능한 3개, 재사용 불가능한 거 하나. 그런데 여기 보시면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여기 보시면 거의 유사하고 똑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모르겠죠. 재사용 가능한 거 아닌 거 찾아라 하면 모르겠죠. 그런데 여기서 차이가 납니다. 이것은 누르면 바로 이렇게 풀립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풀 수가 없죠. 이거는 커터 칼이나 니퍼로 잘라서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가 좋은 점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묶다 보면 잘못, 좀 더 너무 많이 묶었는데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땐 다시 풀러서 다시 묶으면 됩니다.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가 그런 점이 참 좋은 거죠. 그 대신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묶었으면 이렇게 자르시면 안 돼요. 자르면. 만약에 잘랐다 그러면 사용 범위가 요만큼으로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풀고 조이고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데 잘라서 사용하면 사용 범위는 그 다음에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여기서부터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거죠. 줄어드는 거죠. 줄어드는 거. 그러니까 그것은 이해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재사용 불가능한 것과 재사용 가능한 것. 요 정도의 차이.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잘못 자르다가 여기를 잘라버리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손상을 입히는 경우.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편리하죠. 부담 없이 그냥 쭉쭉 묶어놓고 이렇게 만일 이렇게 해놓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만일 이걸 끊어야겠다. <laughs> 끊어야겠다고 하면 만일 제가 끊어볼게요. 이렇게 끊었어요. 끊었는데 이제 풀어서 써야 될 일이 있다. 그럼 누르면 돼요. 누르면 이렇게 풀리는데 그 다음 재사용은 가능한데 가능 범위가 짧아지는 거죠. 자, 요만큼밖에 사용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를 사용할 때 끊으셔도 되지만 여러 번 자꾸 이렇게 반복해서 사용하실 일이 있다면 이런 거 사용할 때는 끊지 않는 게 더 좋죠. 끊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지 사용 범위가 처음과 똑같이 되니까. 자, 케이블 타이를 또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가방에 이렇게 보면 손잡이, 이 지퍼의 손잡이 부분이 망가졌어요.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끊어져서 이거 이제 못 쓰는데, 이거 대신에 이제 케이블 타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정도에서 멈춰야 되는데 이렇게 잠갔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게. 그런데 여기를 끊어놔도 이렇게 끊었어요. 끊었는데도 이게 어떻게 하다 보면 자꾸 밀려 들어가요. 이게 자꾸 자꾸 조여지는 거지. 이렇게 밀려 들어가서 불편함이 있는데, 이럴 때는 글루건으로 여기 부분을 글루건으로 싸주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한 방만 싸주면 돼요. 이제 더 이상 밀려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도 활용하시면 됩니다. 샴푸의 양 조절할 때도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면 이렇게 두 개만 걸어 놓으셔도 양 조절할 때 더 적은 양이 나오죠. 한번 짜면. 아무리 짜도 더 이상 많이 나오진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재사용 가능한 케이블 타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재사용 케이블 타이 구입하셔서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환경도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